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미국 증시는 내일 연준의 발표를 앞두고 각종 경제지표 그리고 실적 발표를 비교적 차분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또 마감 후에 발표된 애플의 실적이 저조할 것으로 전망이 되었고 또 실제로 저조하게 나오면서 나스닥이 조금 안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요. 마감 상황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우가 영 점 영칠 퍼센트 강보합권에서 마무리하면서 만 칠천구백구십 선에서 나스닥은 영 점 일 퍼센트 내렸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 퍼센트 미만의 상승폭 보이면서 이천구십일 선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먼저 장 마감 후에 애플의 실적이 발표될 것이라고, 어, 전망이 됐는데 실적이 저조할 것이라고 예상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나스닥이 기술주 중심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애플의 실적 조금 후에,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오늘 발표된 경제 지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월 내구재 주문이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예상에 미치지 못했지만 전달에 비해서 이렇게 상승 반전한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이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월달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가 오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상이나 전달에 비해서 미치지 못하긴 했습니다만 부동산 시장이 그래도 계속해서 이렇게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사월달 소비자 신뢰지수는 구십사 점 이로 집계가 되면서 예상에 비해서 전달에 비해서도 조금 낮아진 수치긴 합니다만 소비자 신뢰지수, 어, 여전히 그렇게 많이 낮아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기업들의 실적과 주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쓰리엠입니다. 주당 순이익이 예상을 웃돌았습니다. 매출은 예상을 조금 웃돌았습니다만, 어, 실적에 대한 전망이, 어, 조금 하향 조정되면서 주가는 일 점 삼 퍼센트 오히려 밀린 모습이었습니다. 듀퐁 주당 순이익이 예상을 크게 웃돌았고요. 매출도 예상을 소폭 웃돌면서 주가가 올랐고요. 피앤지의 경우에 주당 순이익이 예상을 웃돌았고 매출은 예상을 조금 밑돌았기 때문에 주가가 일 점 이 퍼센트 밀렸습니다. 오늘 가장 큰 시장의 뉴스 중에 하나였죠. 바로 애플의 실적 발표가 장 마감 후 방금 전에 있었습니다. 실적 요약해드리자면요. 주당 순이익이 일 점 구 달러 기록하면서 예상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매출 또한 예상 오백십구억 달러에 크게 못 미치는 오백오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이천삼 년 이후 매출이 첫, 어, 첫 번째로 분기 감소를 했습니다. 주가 또한 오늘 영 점 육 퍼센트 떨어졌는데 장외 주가는 현재 육 점 구 퍼센트 이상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폰과 아이패드 등 주요 제품들의 판매가 감소했고 저조했던 것이 이렇게 실적 저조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업종별 흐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승한 업종입니다. 에너지 업종이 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큰 상승폭 보였고요. 소재, 산업재, 금융업종, 경기 소비재, 유틸리티도 상승했습니다. 특히 에너지가 오늘 유가가 반등하는 것에 성공하면서 일 점 사 퍼센트 가장 큰 상승폭 보였고요. 하락한 업종들 함께 보시면요. 필수재, 통신업종, 아이티 업종, 그리고 헬스케어가 있었지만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이어서 유럽 증시 마감 상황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혼조 마감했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만 이백오십구 선, 영국 증시만 유일하게 영 점 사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프랑스 까크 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천오백삼십삼 선에서 클로징 벨을 울렸습니다. 오늘 유럽 증시 중에서 유일하게 상승했던 것은 바로 영국 증시였는데요. 바로 영국의 비피의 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저조했습니다만 예상보다는 덜 저조했기 때문에 주가가 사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세전 손실이 팔억 육천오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일회성 요인이나 재고 변동을 조정한 순이익은 오억 삼천이백만 달러였는데 예상보다는 크게 높게 나오면서 주가가 오히려 상승한 모습이었습니다. 유럽의 주요 육백 개 기업을 추종하는 범유럽 지수 오늘 영 점 일팔 퍼센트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비피 등 에너지주가 좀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또한 스탠다드 차타드, 차타드 등 은행업종이 상승을 이끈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환과 상품 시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영 점 일 퍼센트 올랐고요. 원엔 환율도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원 위안 환율도 영 점 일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원화 약세 기조가 전반적으로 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품 시장에선 국제유가가 바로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었는데요. 더블유티아이가 삼 점 이 퍼센트나 올랐고요. 브렌트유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십오 달러 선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내일 미국의 금리 동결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면서 달러화로 거래되는 유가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줬다고 할 수 있겠고요. 로이터 통신이 또한 내일 미국의 원유 재고량 발표가 있는데 재고량이 감소할 것이다라고 발표하면서 이렇게 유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국제 금은 달러화 강세가 조금 누그러지면서 소폭 또 이렇게 상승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글로벌 증시 브리핑이었습니다.